사 위 삼십삼 번.
네, 촬영 중에 돌발 상황으로 인해서 여고 포인트 십오 킬로미터 결승 파트 투가 되겠습니다. 네, 역전됐습니다. 네, 이 두 선수가 선두입니다.
여섯 번째 포인트 일 위 백이십오 번, 이 위 칠십일 번, 삼 위 백이십일 번, 사 위 육십이 번.
네, 호흡을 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. 속도를 많이 줄이고, 또 이 그룹 선수들은 속도를 약간 올리면서 일 그룹 선수들을 따라가는 모습입니다. 지금 보시는 그룹은 이 그룹, 이 그룹 선수들이 되겠습니다.
네, 일 그룹과 이 그룹의 거리 차이가 많이 줄어 있습니다.
삼십사 번, 구십일 번, 백일 번 내려오세요. 삼십사 번, 구십일 번, 백일 번 내려오세요.
네, 마지막 한 바퀴. 네, 또 치고 나가는 파란 유니폼. 네, 이 선수 연속으로 오 점을 획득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한 바퀴를 추월해서 플러스 이십 점 획득했습니다.
삼십삼 번 선두. 삼십삼 번. 보시고 연천, 예, 연천이 사 코너. 됐어요, 됐어. 예.
대구 최고 아니에요? 대구 최고?
일 코너, 일 코너.
선두는 일 코너 들어가고 있는 다섯 명의 선수가 선두가 되겠습니다.
일 코너.
일곱 번째 포인트 일 위 백이십오 번, 칠십일 번, 이 위 칠십일 번, 삼 위 백이십일 번, 사 위 삼십삼 번.
마지막 배점 부여하는 거는 방송에 한번 하세요.
현재 선두는 국기 계양대 앞을 통과하는 여섯 명의 선수가 선두가 되겠습니다. 맨 마지막 여덟 번째 포인트는 배점수가 되겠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네, 마지막 두 바퀴입니다. 마흔여덟 바퀴를 중에 사십육 바퀴를 돌고 이제 두 바퀴 남았습니다.
마지막 바퀴 포인트 점수는 배점이 되겠습니다.
마지막 바퀴의 포인트는 배점이 되겠습니다. 배점 십 점, 육 점, 사 점, 이 점. 마지막 한 바퀴 대구 최고 선수가 치고 나갔습니다.
돌아오는 마지막 바퀴 점수 여덟 번째 점수 부여합니다. 배점이 되겠습니다.
네, 경기 종료되었습니다.